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이 K-판타지를 보면 할리우드 판타지 시대는 끝났다는 내용의 프랑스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최고 시청률 12%로 나쁘지 않은 시청률을 기록했지만 판타지 드라마 도깨비만큼의 흥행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도깨비만큼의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의 관심은 미국에서 리메이크 결정으로도 확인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프랑스 언론에서 이 드라마 리뷰 기사가 올라왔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이 드라마가 서로를 발견하고 사랑을 믿지 않는 여주인공이 결국 행복하게 사랑에 빠지는 전형적인 로맨틱 코미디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드라마는 치유, 극복, 용서, 그리고 다시 사랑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지은은 그녀의 캐릭터에 아름답게 생명을 불어넣으며 그녀가 뛰어난 연기로 세계의 K-팝의 여왕이라는 이미지를 성공적으로 숨겼습니다. 매우 친절하고 다가가기 쉽고 착한 이지은에서 그녀는 완전히 냉소적이고 쉽게 화를 내고 엄격한 장만월로 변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천년에 걸쳐 전개되는 만큼 아이유의 연기 재능은 그녀가 한 시리즈에서 다양한 역할과 장르를 맡으면서 빛났습니다. 호텔 델루나는 이지은의 드라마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특히 그녀가 1시간 반 분량의 에피소드마다 수많은 드레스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천년 전부터 현재까지 에피소드에서 말입니다. 저는 그녀가 이 부분에서 엘리멘터리의 루시 리우의 연기를 능가했고 시리즈를 미묘한 패션쇼로 바꾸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진구 또한 이 드라마를 자신의 드라마로 만들었고 호텔 매니저 구찬성 역을 맡으며 장만월 캐릭터 사이에서 드라마를 동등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유, 극복, 용서, 그리고 다시 사랑에 대한 전반적인 스토리가 각각 평균 1시간 20분 분량의 16개의 에피소드에서 완벽하게 전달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최근에 깊이 상처를 받은 사람들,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는 원한이 있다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들, 용서하고 극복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매우 눈을 뜨게 할 것입니다. 구찬성과 장만월은 우리에게 치유하고 극복하고 용서하고 다시 사랑해야 하는 방법과 이유를 보여주었습니다.
장만월은 원한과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 어떻게 사람을 슬프고 만족스럽지 않고 무의미한 삶으로 이끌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을 치유함으로써 다시 한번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해 주었습니다. 놀라운 제작과 의미 있는 스토리를 선사해준 팀 전원에게 감사드립니다. 호텔 블루문이 나온다면 호텔 델루나처럼 의미 있는 스토리를 담고 이 후속작이 그저 예능 프로그램으로 전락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유는 후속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함정에 빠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이 K드라마는 판타지 장르가 미드처럼 가벼운 재미가 아니라 진지한 삶의 교훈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K판타지는 기묘한 이야기보다 화려하고 웬즈데이보다 깊습니다. 이제 판타지 장르도 미드를 넘어서며 K드라마는 전세계 시청자들에게 깊이 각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호텔 델루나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K드라마계의 새내기, 이번이 네 번째 드라마인데 멋있고 항상 잘 끝나는 것 같아요. 캐릭터들은 정말 잘 연기했고 마늘 캐릭터는 냉정할 정도로 동정심이 없고 유머와 특히 눈에 띄는 플레이 방식을 갖춘 멋쟁이이며 그의 외모는 많은 것을 표현했습니다. 이제 막 끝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마지막 회는 정말 슬프네요. 이 드라마는 방탄소년단 정국이 추천해서 봤는데 솔직히 너무 멋있어서 볼 가치가 있었어요. 엄청 늦었지만 안 보는 것보다는 늦는 게 낫다. 나도 이 드라마를 좋아한다. 지난 16화를 모두 봤는데 만월의 스토리에 대한 구조를 좋아하고 이 스토리를 에피소드 전반에 걸쳐 소개하는 방식도 좋아합니다. OST는 가장 좋아하는 것입니다. 아이유는 정말 재능이 넘친다. 나는 크게 웃었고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사실 저는 이 드라마를 좋아해요. 너무 웅장해서 할 말이 너무 많고 이 드라마의 모든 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 하나예요. 저는 환타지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드라마는 제가 머릿속에 상상했던 모든 것을 다 줬고 놀랍고 정말 기대하지도 않았어요. 또 보면 또 울 것 같아. 드디어 시리즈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젠장. 나는 드라마 때문에 이렇게 많이 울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녀는 훌륭해요. 반면에 결말은 궁금합니다. 만월을 찾은 것인지 아니면 꿈을 꾸고 있는 것인지. 개인적으로 드라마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여주인공을 맡은 아이유를 비롯해 다른 캐릭터들도 너무 잘 소화해내더라고요. 호텔 델루나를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봤는데 이 드라마는 애착이 생기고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게 됐어요. 문제는 너무 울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왜 이 드라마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최근 NETFLIX에서 봤습니다. 한국 판타지 드라마 시리즈의 순수한 경이로움. 제가 동경하는 여주인공은 늠름했고 초자연적인 제작에 진심인 감독님, 주저없이 다시 볼 예정입니다. 최신 정보로는 시즌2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2화를 진행 중인데 1화부터 귀신이 조금 무서워도 푹 빠져버렸어요. 엄청나게 좋아하는 드라마, 코로나 기간 중에 드라마를 시작해서 계속 반복해서 봤어요. 그리고 이 작품은 NETFLIX에서 공개되기를 너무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만월 대단해. 자신을 드러내고 우리가 매우 빨리 애착을 갖게 되는 다채로운 캐릭터, 맙소사, 마지막 크레딧이 게시되는 마지막 3분 동안 비명을 질렀던 것 같아요. 이 배우 후속작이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호텔 델루나를 좋아했는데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배우들도 훌륭했어요. 웃다가 죽는 장면도 있고 울고 싶어지는 장면도 있어요. 이 드라마는 정말 훌륭했습니다. 정말 뺨을 맞았습니다. 분위기도 음악도 과거와 현재의 스토리도 너무 좋아요. 마지막 회를 끝내자마자 벌써 보고 싶네요. 나의 두 번째 K드라마, TV 앞에서 이렇게 울어본 적이 없어요. 웅장하면서도 오늘도 가슴이 뭉클하네요. 모르는 아이유에게 푹 빠졌어요. OST도 너무 좋아요. K2와 함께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입니다. 대단해요. 제일 많이 울었던 드라마예요. 특히 모두를 당황하게 만든 결말은 확실해요. 왜 한국 사람들이 아이유의 연기를 믿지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호텔 델루나에서 만났는데 연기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호텔 델루나 덕분에 그녀가 느낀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호텔 델루나는 정말 아름다운 드라마였습니다. 흠잡을 데 없는 대본 수준, 장식, 특수효과, 배우 연출, 이번 드라마의 특수효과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달의 여인 같은 호텔 델루나는 국내보다 해외에서 더 흥행했습니다. 제 첫 드라마 중 하나인데 처음에는 떨렸는데 결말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이 K드라마는 판타지도 이렇게 펑펑 울릴 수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해준 드라마입니다. 마지막 회에 오열했습니다. 너무 사랑했고 웃었고 꽤 많이 울었고 캐릭터도 커플도 모든 것이 사랑스러웠습니다. 최대 48시간 동안 16화를 모두 봤는데 이 드라마의 매 순간이 너무 좋았어요. 김수현과 함께하는 시즌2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정말로 그는 그 역할에 딱 맞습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설정과 스타일, 정말 감동적인 스토리가 마음에 들었고 주연 배우와 이 많은 의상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내가 본 드라마 중 최고, 거의 매회마다 울었어요. 캐릭터들이 다 너무 사랑스럽고 신기해요. 직원들이 떠날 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만월의 과거 자체가 드라마화 될 수도 있겠네요. 호텔 델루나는 초자연적인 힘, 유령과 과거와 연결된 이야기 등의 주제 때문에 도깨비와 화유기 시리즈를 섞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정말 이 시리즈를 좋아했어요. 정말 많이 울었어요. 만월을 묘사하는 당신의 방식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완벽하게 해내셨네요. 방금 끝냈는데 배우가 완벽하다는 걸 발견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반면에 영상 덕분에 마지막 작은 구절을 발견했고 호텔 블루문에 열광하는 배우에 완전 푹 빠졌어요. 저도 판타지를 좋아하는데 이 드라마 정말 좋아했어요. 아이유는 이 드라마에서 너무 아름답고 카리스마 있어요. 다만 결말이 조금 아쉽긴 했어요. 나도 보고 있어요. 장만월 의상에 푹 빠졌어요. 회당 수십 벌 이상 입어야 하는데 한 벌 한 벌 전부 다 예뻐요. 첫 회부터 이 드라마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시각적, 설정, 색상, 호텔, 와우, 나는 놀랍습니다. 나에게 이런 인상을 준 시리즈는 거의 없었습니다. 각 장면의 시작 부분은 흥미로웠고 전개되는 줄거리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게 만듭니다. 스토리라인은 도깨비와 매우 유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흥미로웠습니다. 최고의 배우들, 따뜻하고 감동적인 OST와 함께 호화롭고 소름돋는 달콤 씁쓸한 러브스토리를 원한다면 이 드라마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의상이 너무 훌륭해서 호화롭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배경은 전혀 지루하지 않은 드라마의 자산이었고 특히 만월의 쇼핑 중독적 태도에 대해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제가 수년간 시청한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이 드라마에 대한 제 리뷰가 칭찬의 바다에 묻힐 것이라는 걸 알지만 호텔 델루나는 모든 것이 하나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 드라마에 너무 빠져들었어요. 이제 끝나서 너무 슬퍼요. 이 드라마의 모든 게 최고였어요. 배우진도 완벽했어요. 모두가 역할을 너무 잘해서 모든 캐릭터에 너무 애착이 생겼어요. 그중 아이유가 최고였어요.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 불멸의 존재에 대한 사랑도 포함해서 이건 내가 본 최고의 로맨틱 코미디 K-드라마이고 주인공 이지은은 훌륭하게 불멸의 장만월 캐릭터를 완벽하게 연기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너무나 잊을 수 없는 형연할 수 없는 감정을 주었어요. 스토리라인이 새롭고 상쾌하고 예측 불가능했어요. 공감할 수 있고 웃기고 가슴 아픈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이 명작을 보지 않았다면 당신은 진정한 K드라마 팬이 아닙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너무 좋아요. 말 그대로 계속 다시 보는데 한 번도 조금이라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너무 웃기고 소름 끼치는 동시에 이만큼 기억에 남는 드라마를 본 적이 없습니다. 호텔 델루나, 영적인 것과 사후세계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4년 전인 2020년에 드라마를 봤고 지금까지도 나는 이 드라마를 몇 번이고 다시 봤습니다. 호텔 델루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독특한 컨셉트를 가지고 있고 다른 모든 드라마와 다릅니다. 네, 조금 비슷한 것을 인정하지만 전반적으로 훌륭했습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울고 붉어지고 행복해졌고 온갖 감정을 경험했습니다. 여자라도 아이유에게 빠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훌륭했고 여친구도 훌륭했습니다. 이 협업이 이렇게 좋을 줄은 생각지 못했습니다. 이 촬영과 캐스팅, 연기 등은 모두 놀랍습니다. 아이유는 드라마에서 캐릭터에 대한 뛰어난 연기를 보여줬어요. 드라마의 공포, 코미디, 로맨스, 액션 등 다양한 요소가 있었지만 아이유가 아니었다면 스토리를 끌어내는 건 쉽지 않았어요. 나는 이 드라마를 정말로 즐겼고 여주인공의 강인함과 힘이 너무 좋았습니다. 여주인공이 구원이 필요한 인물로만 보여지는 일반적인 드라마와 달리 두 캐릭터가 각자의 방식으로 서로를 구원해주는 점이 이 드라마를 정말 특별하게 만든 것 같아요. 여자라도 이 드라마를 보고 나면 아이유와 그녀의 연기에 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녀의 연기 자체를 기반으로 한 드라마를 실질적으로 즐길 수 있을 만큼 정말 환상적입니다. NETFLIX에서 계속 방영해줬으면 좋겠어요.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가 될 거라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출연진은 완벽했고 스토리, 의상, 세트 디자인, 그래픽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이 드라마는 의심할 여지 없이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훌륭한 캐스트, 스토리라인, 로케이션, 의상, VFX가 있고 예, 아름다운 OST와 훌륭한 카메오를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요? 정말 환상적입니다. 줄거리는 계속해서 나를 끌어당겼고 로맨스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다른 한국 드라마와는 다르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호텔 델루나 팀 정말 멋진 드라마를 선사해줘서 고맙습니다. 이 드라마 정말 좋았어요. 제게는 제가 본 한국 드라마 중 최고예요. 훌륭한 컨셉과 스토리라인, 모든 것이 수준 이상입니다.
굉장한, 굉장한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를 설명할 단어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로맨스, 미스터리, 복수, 사랑, 연민, 우정, 살인, 코미디, 구원 등 쓸만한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보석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국내에서는 이 드라마에 대한 호불호가 있지만 해외에서는 극찬을 아끼지 않고 드라마 속의 의미까지 찾고 있는 게 재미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세계 언론들에서 K드라마들이 재평가되고 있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재미있는 판타지 드라마가 계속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